정확함을 자동화하다. 오피스케이 제본 천공 기술의 표준 OA 이천 MD 제본 천공기를 소개합니다.
오피스케이는 제본 천공기 핵심 부품부터 완제품까지 자체 설계 제조하는 기술 기반 기업으로 내구성 강화 설계, 안전성 기술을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고품질의 제본 천공기를 제작합니다. 오피스케이 자동 제본 천공기는 레이저 포인트를 기반으로 테이블이 스스로 이동하며 자동으로 정밀 천공과 제본을 완성합니다. 인공지능 센서와 자가진단 기능, 자동 수면 모드, 모터 보호 기능까지 탑재해 더욱 스마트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양부터 많은 양의 제본도 가능합니다. 자동 제본 천공 시스템을 탑재한 지능형 제본 천공기로 안정적으로 천공과 제본을 수행합니다. 스탬블러 방식으로 더욱 견고하고 깔끔한 제본 품질을 제공합니다. 직관적인 한글 유아이와 자동화된 동작 구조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업무 효율을 극대화하는 실용적인 자동 제본 솔루션입니다.
한 번에 작은 양부터 최대 천 매까지 자유롭게 제본이 가능합니다.
문서를 올려만 놓으면 준비는 끝. 정밀 정렬 시스템이 문서를 안정적으로 고정해 정확한 천공 품질을 완성합니다. 레이저 포인트가 천공 위치를 선명하게 표시해 주어 더욱 정확하고 깔끔한 제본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모든 동작은 한글로 구성된 터치 패널을 통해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음성 안내에 따라 스스로 동작하는 지능형 제품입니다. 테이블이 자동으로 이동하며 전 과정을 스스로 제본합니다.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발전으로 제본 천공기의 미래를 열어가며 새로운 표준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사무기기의 명가 오피스케이입니다. 감사합니다.